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칠월 십사일 수요일 새벽 이슬과 같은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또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같이 상고할 말씀은 창세기 이십오 장 십사 절에서 어, 창세기 이십오 장, 죄송합니다. 이십칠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Genesis chapter twenty-five, verses um, twenty-seven through thirty-four. twenty-seven through thirty-four, 이십칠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 제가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아이들이 장성함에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으므로 들사람이 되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으므로 장막에 거주하니 이삭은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함으로 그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더라. 야곱이 죽을 쑤었더니 에서가 들에서 돌아와서 심히 피곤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피곤하니 그 붉은 것을 내가 먹게 하라 한지라. 그러므로 에서의 별명은 에돔이었더라. 야곱이 이르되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아멘. 아, 오늘 우리가 같이 상고할 말씀의 제목은 장자권을 수호하라. 장자권을 수호하라 라는 제목으로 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백 세에 이삭을 낳았죠. 이삭이 아들을 쌍둥이를 낳았는데 여기 보니까 야곱과 에서입니다. 근데 두 사람이 너무 다른 거예요. 한 사람은 들사람, 에서는 들에서 사냥하고 아웃고잉하고, 어, 야곱은 집에서 조용히 이 장막에 거하는, 그 이삭은 그 아들, 큰아들, 쌍둥이였지만 먼저 나온 에서를 좋아하고 그가 사냥해 온 어, 그런 그 게임 미트로 어, 음식을 해서 먹는 것을 즐겼고, 어, 아내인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해서 이 두 가정이, 이 가정이 말이죠. 두 아들을 놓고 이렇게 부부가 서로 편애하면서 어, 이제 이런 음, 불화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에서는 오늘 말씀에 보면은 아, 어떻게 보면은 어, 너무나 또 다른데요. 아, 굉장히 뭐라 그럴까요? 남성적이고 어, 그리고 어떻게 보면 세상적인 관점에서 보면 멋있는 사람, 호탕하고 어, 그리고 아주 액티브하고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야곱은 굉장히 여성적이고 어, 내성적이고 이렇게 에, 에, 이렇게 돌아다니지 않고 집에 가만히 앉아있는 그런 음, 타입이었던가 봐요. 그런데 에, 히브리서 십이 장 십육 절에 보니까 에서를 뭐라고 표현했냐면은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clears throat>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예, 에서를 향해서 히브리서는 망령되다. 망령되다는 말은 헬라말로 베벨로스라는 말이에요. 베벨로스라는 말은 세상적이다, 아, 또는 세속적이다. 그래서 엔아이브이 성경에는 worldly, 예, 또는 어, godless, 어, godless 예, 이렇게 번역했는데 profane, worldly 이렇게도 번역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이 에서는 그 당시 사람들의 사고방식에서는 아무런 잘못된 것이 없는, 오히려 굉장히 더 사람들에게 친화력을 주는 그런 인물이었지만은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중심적인 영적인 팩터가 없는 굉장히 세속적인, 세속적이라는 게 뭐예요? 어, 눈에 보이는 거, 이렇게 물질적인 것 더 중요한 거고, 또 현실적인 거 더 중요한 거고, 그리고 어, 세속적인 거, 어, 자기중심적인 거, 물질적인 거, 이런 게 세속적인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게 에, 그런 음, 사고방식으로 어, 이, 이 아이가 큰 거예요. 같은 집안에서 같은 어, 영적인 분위기에서 자랐는데 이 큰아들은 세속적이고 물질적이고 자기중심적인 이런 사고방식으로 케어, 어, 예, 자랐기 때문에 성경은 그것을 망령되다. 망령되다는 히에로스라는 거룩하다의 반대말이에요. 세속적인 어, 하나님을 배제하고 굉장히 자기중심적이고 어, 이 세상 흘러가는 대로 어, 그러니까 이 중요한 선악의 분별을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없는, 그래서 세상 물결 치는 대로 바람 부는 대로 어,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중요한 value, 가치, 이런 것들을 그냥 음, 따라가는 그런 사람이에요. 세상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아무런 잘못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성경은 그 사람을 망령되다 이렇게 일컬었어요. 자, 어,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우리가 이런 세속적이고 물질적인 축복도 중요하지만은 그러나 이와 같은 육신적이고 어, 물질적인 축복도 영적인 축복 하에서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들과 내가 어, 물질이 없으면 살 수 없고 다 부자가 되고 돈을 많이 벌기를 원하지만 그것이 우리의 목적이 돼서는 안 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중심적인 그런 삶의 가치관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영육의 복이 의미 있는 거지, 하나님을 배제한 세속적인 그와 같은 음, 명예라든지 권세라든지 물질이라든지 쾌락이라든지 덧없는 거잖아요. 자, 오늘 이 에서가 주는 교훈은 오늘날에도 에서와 같은 사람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 무슨 에서와 같은 사람이 어떤 사람일까? 제가 한번 생각해 봤어요. 육신에 속한 그리스도인들이겠죠? 어, 자신의 영적인 성장과 성숙에 관심을 보-, 갖기보다는 세상, 세상적이고 물질적인 것에 집중한다. 어, 내가 지금 영적으로 어디에 와 있나, 나는 영적으로 깨어있나, 이런 걸 생각하기보다 어떻게 하면 돈을 벌까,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까, 이런 세상적이고 물질적인 관심이 있다면은 현대판 에서인 거예요. 또 하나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물질의 축복을 받고 잘 되고 건강하고 이런 거 다 원하는데 정말 교회가 원하고 하나님의 목적에 따라서 내가 헌신하고 내가 기부하고 내가 sacrifice하는 그와 같은 건 거부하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통해서 복을, 영육의 복을 받기를 원하지만 그리스도를 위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걸 거부한다. 이거는 세속적인 육신적인 그리스도인인 거죠. 세 번째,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셨지만은 그리스도가 아직 중심에 와 있지 않기 때문에 모든 가치 기준이나 우선순위에서 하나님이 밀려나는 그와 같은 상태에 있다면은 이거는 육신에 속한 그리스도 현대판 에서가 아니냐. 마지막은 하나님 중심적이보다는 자기 중심적이어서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사역 이거보다도 자기의 이름, 명예, 영광 여기에 더 관심이 있다면 이거는 현대판 에서와 다를 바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어, 여러분들과 제가 그리스도를 믿고 있지만은 그러나 우리 마음 가운데 우상이 자리 잡을 수 있다 라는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상의 조건을 생각해 봤는데요. 세 가지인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사랑해야 돼요.
두 번째는 그 신뢰해야 돼. 사랑할 뿐만 아니라 그걸 의지해. 그리고 마지막은 주종관계가 형성되는 거예요. 내가 왕, 이게 컨트롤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나를 컨트롤하는 거예요. 내가 사랑할 뿐 아니라 신뢰하고, 신뢰할 뿐 아니라 그것에 의해서 내가 컨트롤을 당한다면 그게 바로 우상인 거예요. 그게 물질일 수도 있겠고요. 그것이 세상적인 명예도 될 수 있겠죠. 또 어, 다른 어떤 것도 될 수 있어요. 우리가 뭐 인간관계에서 어, 자녀도 될 수 있고, 또는 어, 부인도 될 수 있고, 남편도 될 수 있고, 모두 다 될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게 하나님의 사랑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 중심적이어야 되는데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이 이 세 가지 조건을 충족한다면 그것이 바로 여러분들과 저의 우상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저는 어, 이 오늘 삼십이 절에 보세요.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겠다. 이게 에서의 사고방식이에요. 근데 여러분 아십니까? 내가 죽게 되었어도 장자의 명분은 여러분들의 생명보다 더 귀합니다. 왜냐면요, 이 장자의 명분은 한 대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자손 영원토록 지속되는 value가 있는 게 장자권이에요. 그리고 이 장자권은 생명을 놓고 보호하고 여러분들이 수호하고 여러분들이 계속 가져야 되는 영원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주어지는 축복들이 이 장자권에 다 들어있거든요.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대로 다 되는 거예요. 아브라함 보세요. 너를 복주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내리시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하나님이 저주하고, 이거는요 엄청난 복이거든요. 엄청난 권세이거든요. 이걸 여러분들과 내가 놓치면 안 되는 거죠. 우리 눈에 보이는 손에 잡히는 일시적인 세상적이고 물질적인 것에 이것을 빼앗긴다면 이것은 정말 하나님의 이코노미에서 보면은 여러분 손해, 손해도 그런 손해가 없는 거죠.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과 저에게 주어진 장자권이 뭘까? 한 세 가지 생각해 봤는데요. 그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이겠죠. 첫 번째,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세를 가지고 살아가는 거, 여러분 장자권을 수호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성경에 주어진 모든 약속 있죠. 그 약속을 붙들어야 돼요. 그것이 우리에게 영적인 유산이 되는 거잖아요. 장자권이라고 하는 것은 장자의 몫이 있잖아요. 그 장자의 몫이 축복으로 주어지는 것 아니에요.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이 모든 축복들은 여러분들의 장자권이라고요. 여러분들이 그걸 믿고 그 말씀대로 순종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영육의 복이 임하게 될 줄로 어, 믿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걸 수호해야 되고, 세 번째는 여러분, 이 장자는 그 아들을 축복하고 그 손자를 축복하고 그 사람이 복의 통로가 되는 거예요. 축복의 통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복을 주는 거예요. 그 사람이 손을 대는 일마다 하나님의 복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의 어두움과 그리고 썩어져가는 세상 속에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그런 축복의 통로, 진리의 통로, 구원의 통로가 되도록 여러분들이 그 권리를 행사하는 것, 이것이 장자의 축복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에서의 결정적인 치명적인 mistake를 여러분들과 내가 다시 한번 깨닫고 여러분들과 저에게 주어진 장자권을 놓치지 말고 수호하라. 꼭 잡으세요. 그리고 그 장자권을 행사하면서 하나님의 권세 있는 자녀로 살아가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장자의 명분을 경홀히 여겼던 이삭과 같이 망령된 자가 아니라 하나님 중심의 거룩한 삶을 통하여 영원한 축복의 통로가 되는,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권세 있는 그리스도의 귀한 장자들이 다 되도록 우리 모두에게 큰 은총 베푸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